투비소프트는 이천 년 설립돼서 이천십 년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습니다. 주요 사업은 시스템 소프트웨어의 개발 및 공급인데요. 자바스크립트 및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기반의 프레임워크 넥사크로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국과 중국, 일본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넥사크로 플랫폼은 기존 기능 및 성-, 성능을 보강해서 피씨 및 모바일을 사용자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지원을 대폭 강화한 제품으로 국내에 약 사천여 개의 레퍼런스 사이트를 확보하고 있고요. 유아이 그리고 유엑스 분야 국내 일 위의 시장 점유 제품입니다. 투비소프트는 이천십팔 년 구월 바이오 신-, 신약 사업 추진을 위해서 투비바이오 신약 종속회사를 설립한 바 있습니다. 실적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천이십일 년도 연결 기준 매출액은 삼백칠십오억 원, 영업 손실 육십사억 원, 당기순 손실 이백삼억 원을 기록했는데요. 매출액은 전년 대비 삼 점 일 퍼센트 감소했고 영업 손실은 이백이십이 점 오 퍼센트 증가했으며 당기순 손실은 이십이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회사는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영업활동 제한에 대한 매출 감소와 경상비용의 증가, 종속기업 실적 감소로 적자 구조를 지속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렇게 기업 정보 알아봤고요. 대표님, 어떤 공시가 있었나요?
근데 지난달 저희가 사월 이십팔일 날 투비소프트 좀 다뤄드렸었는데 사실 사월 이십칠일 회사 자본감소 십 대 일 감자, 무상감자를 결정했었죠. 이에 따라서 어제 임총이 있었는데 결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십이일이었습니다. 임시주총회를 개최했는데 이 결과를 발표해드리겠습니다. 결의사항입니다. 제일 호 의안 자본금 감소 승인의 건은 찬성 의결 정족수의 부족으로 부결되었다. 이 호 의안 이사 선임의 건은 원안대로 가결됐습니다. 지금 뭐냐면 어, 부결, 자본 감소를 승인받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좀 이상한 부분이 있어요. 찬성 의결 정족수의 부, 어, 부족, 찬성 의결 정족수의 부족. 이게 엄밀히 말하면 전체 의결 정족수가 부족했다는 것인지 또는 반대를 한 것인지 이 표기가 좀 애매합니다.
음,
어, 지금 보면 찬성한, 찬성에 의한 의결 정족수가 좀 부족했다는 것은 자본 감소 승인을 위한 의결 정족수가 전반적으로 부족했다. 지금 이 자본 감소 요건은 특별결의 요건입니다. 이사 선임 안건은 보통결의라고 해서 이십오 퍼센트의 어, 참여, 이십오 퍼센트 중에 과반 찬성이 있다면 이사 선임 요건은 충족이 되는 셈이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일 호 의안의 경우는 삼분의 이죠. 어, 특별결의는 어서 삼분의 이, 육십육 점 육칠 퍼센트가 어, 참여해야 되고 여기서 과반이 찬성해야만 동안건이 가결될 수 있는데 어, 우선 의결 정족수가 부족해서 자본 감소는 부결됐다라고 좀 밝혔고 이에 따라서 회사 감자 결정을 철회했습니다. 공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주요 경영사항입니다. 감자 결정의 철회, 주요 내용은요, 자본 감소 결정입니다. 철회 사유입니다. 당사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칠일 이사회 결의에 의해서 자본 감소를 안건으로 하는 임시주주총회를 개최했는데 오월 십이일 날 개최한 임시주주총회에서 표결 결과 이로 의한 자본 감소의 건이 부, 부결됨에 따라서 본, 어, 감자 결정은 철회됐다. 주총에서 승인받지 못했기 때문에 십 대 일의 감자가 무산이 된 거죠. 자, 이에 따라서 자, 제가 우리 앵커님께 질문 하나 좀 드릴까요?
네네.
감자 결정이 철회가 됐습니다. 공시 번복 사유에 좀 포함이 될 것 같은데, 자, 이게 벌점 이슈가 좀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우리 투자자분들이 자, 이런 공시들에 대해서 많이 고민해야 돼요. 내가 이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데, 어? 감자 결정이 철회됐으면 지금 불성실 공시 법인까지 지정된 상태에서 이 부분도 위험한 거 아니야?
네.
자, 그런데 결론적으로만 좀 따지면 이건 회사가 원하는 바가 아니었다는 거죠. 공시 번복의 사유가 아니라 주주총회, 어, 주주총회에서 동의를 받지 못해서 부결된 것이었기 때문에 불성실 공시에서는 뭐 제가 볼 때는 해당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아.
이게 회사의 어떤 의사결정을 번복한 것이 아니라 회사 의사결정 수립 과정에서 사실 주주들의 동의를 받지 못했다는 것은 전제를 했다는 건, 어, 전제를 한 거거든요.
네.
자본 감소는 임시주총에서 동의를 반드시 받아야만 시행이 가능했다는 점. 자, 이 점 때문에 불성실 공시 요건은 좀 피해갈 수 있지 않겠나 예상해 봅니다.
네, 이렇게 투비소프트가 감자를 철회했는데 한편으로는 사실 다행이구나 싶다가도 이미 하락한 주가에 대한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 주주분, 투자자분들이 이제 받게 된 상황이잖아요. 그렇다면 무너진 신뢰를 좀 회복하는 데 힘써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실까요?
네, 주가가 지금 감자 발표하고 난 이후 사월 이십팔일 날 최저가가 지금 팔백구십이 원까지 좀 떨어졌어요. 전체적으로 뭐 거의 하한가 비슷하게까지 주가 좀 급락을 좀 해주면서 지금 뭐 소위 말하는 뭐 난리가 좀 났었던 상황인데 지금 이게 너무나 빠른 시간에 임시주총에서 갑자기 뒤집어졌다는 거죠.
네네. 음.
그렇다면 이걸 회사가 과연 의도를 했는가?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어, 우려스러운 부분들이 있어요. 자본 감소는 주주들의 동의를 받지 못했다. 그런데 회사는 당시에 감자를 결정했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얘기했었죠. 지금 이 부분이 결손금 보전이라는 목적은 맞는데 감자를 굳이 해야 되는 정말 상황이냐.
네.
자본잠식, 전액 자본잠식 상태도 아니고 차라리 자금을 잘 조달하면 될, 될 텐데 이게 자본 감소를 해야 되는 어떤 사정이 있었느냐. 자, 이에 대한 어떤 의문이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주들의 동의가 중요했다.
음.
동의를 받지 못한다면 감자가 부결될 수 있었다라고 지난 시간에 저희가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총에서는 뭐 최종적으로 부결이 좀 됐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한 리스크는 좀 사라진 셈인데 저는 좀 다르게 보는 양상은 그럼 감자 결정을 이번에 철회했다라고 해서 완전히 회사의 어떤 방침이 꺾어진 것인가? 자, 그렇다는 것은 아니죠. 다시금 어떤 회사의 어떤 의결권들이 좀 더 보장이 되는 시점에 다시 한번 감자 결정을 할 가능성도 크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일회성으로 지금 모든 게 소멸됐다기보다는 회사의 의중과 향후 의도가 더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좀 예상을 해보고요.
어.
어, 지금 이에 따른 어떤 주가 낙폭이 좀 컸기 때문에 굉장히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고민도 됐고 이게 사실상 우려스러운 상황들 때문에 주가를 매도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다시금 이에 따른 어떤 기대감이 또 수반된 것은 아닙니다.
네네. 그렇죠.
오늘 감자 결정이 철회됐다고 해서 주가가 지금 급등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점 구 퍼센트 상승한 천이백 원대 주가 형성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우려스러운 거는 감자 전에 감자 공시가 나오기 이전에 대량 거래가 있었고요. 그리고 감자 철회가 있기도 전에 또 대량 거래가 있었어요. 즉 이 구간과 이 구간에 이해관계자가 주식을 내다 팔고 싸게 걷어서 어, 차익을 실현할 수도 있었다라는 어떤 이런 어, 의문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도 금융감독 쪽에서 어, 금융당국에서 오히려 좀 디테일하게 어, 이 관계는 좀 더 지켜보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네, 이렇게 좀 감자의 리스크는 사라졌지만 그래도 다시 감자를 결, 결정을 할 수도 있다라고 그 가능성까지 짚어주셨습니다. 대표님, 근데 궁금한 게 이 재무구조 개선을 감자의 이유로 들었었잖아요.
네네.
그럼 만약에 감자를 철회하면은 이 결손금 어떻게 줄일 생각일까요?
네, 결손금이라는 게 사실상 갑자기 딱 생긴 어떤 회사의 누적 손실이 아니라 결손금은 회사의 사업 활동 과정에서 손실이 누적되면서 축적이 된 겁니다.
네네.
결손금이 뭐 십 년, 이십 년 쌓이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 회계에 손을 놓은 지는 좀 돼가지고 제 기억에 어, 누적 결손금의 어떤 처리 연한 기간이 아마 칠 년이 지날되면 이제 소멸이 되는 것으로 좀 알고 있거든요.
음. 네.
오 년 아니면 좀 칠 년일 텐데 누적 결손금은 일정 기간에서는 어떤 상쇄가 좀 되면서 지금 누적 결손금이 많다고 감자를 결정한다.
어.
이것은 사실상 뭐 어떤 그렇기 때문에 감자를 한다라는 공식은 좀 잘못된 겁니다. 회사가 자본 잠식이 있거나 정확한, 어, 정확한 회사 자본 구조에 어, 중대한 문제가 발생됐을 때 감자를 하는 건데 요즘은 주식수의 어떤 효율화 관점에서도 감자를 추진하는 경향들이 좀 많기 때문에 이게 대주주의 어떤 의사결정이지만 반대로는 대주주의 어떤 이해관계에 좀 부합되는 그런 상황임에도 좀 이 분명 관계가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좀 우려스러운 상황이 아닌가 좀 판단을 해보고 지금 결손금에 대한 어떤 보전 조치가 없었다면은 회사는 자금 조달도 하면 됩니다.
음. 네네.
자금 조달해서 자본 확충을 좀 더 해나가도 그 부분도 바-, 어, 분명 좀 중요한 부분인데 회사의 주식수가 좀 많았기 때문에 십 대 일의 감자를 좀 결정했고, 어, 추정컨대 지금 투비소프트는 사실상 향후 감자 일정을 다시 재추진, 어, 재추진할 가능성은 좀 크지 않겠는가 예상해 봅니다.
어. 네, 이 결손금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도 자금 조달을 통해서 이 해결이 좀 가능해 보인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대표님께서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감자 철회 같은 경우는 뭐 공시 번복의 사유까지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해줬는데 이전 공시에 대해서 뭐 전환 사채권 발행 결정 철회 등 좀 계속해서 공시 번복이 발생을 했었거든요. 그렇다면 회사가 좀 공시의 무게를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어떤가요?
네, 그렇습니다. 오월 사일자에 불성실 공시법인의 지정 예고가 좀 있었는데 공시 번복에 따른 조치였습니다. 회사는 전환사채권 발행 결정을 모두 철회를 하면서 어, 지금 공시번복으로 인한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이 좀 예고됐었죠. 지금 현재 회사가 부과된 공시벌점은 칠 점인데 만약에 팔 점을 초과된다면 십오 점이 되는 셈이거든요. 지금 여기 기타사항이 나와 있죠. 부과벌점이 팔 점 이상인 경우에는 하루 동안 주권 매매 거래가 정지가 될 수 있고요. 만약에 누계벌점 전체가 십오 점 이상이 되는 경우에는 코스닥 시장 상장 규정에 따라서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 대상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밝혔죠. 어, 과거에는 사실상 관리 종목으로 좀 지정되고 난 이후에 공시벌점에 대한 어떤 추가, 어, 어, 추가 사유가 좀 발생됐을 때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 사유에 해당이 좀 됐었는데 지금 이 공시 규정이 좀 개정이 된 겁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칠 점의 전환사채권 발행 결정으로 인해서 팔 점을 받게 된다면 십오 점이 되는 셈이기 때문에 자, 심히 좀 어, 우려스러운 상황은 맞죠.
네. 그렇죠.
그런데 지금 이 전환사채권 발행 결정에 철회에 관련돼서는 회사는 이에 따른 어떤 소명을 할 겁니다. 어떠한 이유 때문에 자금 조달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 소상하게 좀 설명을 할 거고요. 이 부분을 기업심사위원회에서 잘 판단해 준다면 십오 점 미만으로 좀 받을 수 있는데 사실 이 코로나십구 시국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 이 주가의 어떤 변동성이 좀 컸던 상황에서 자금 조달이 사실상 뭐 녹록치는 않았던 상황이죠. 특히 투비소프트는 투자주의 환기 종목에 좀 지정이 되면서 사실상 이 새로운 어떤 이, 어, 새로운 투자자로 하여금 사실상 이 자금을 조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요인들이 잘 어필이 된다면, 어, 팔 점 미만의, 어, 불성실 공시법인, 어, 지정 벌점을 좀 부과받는 전략이 좀 중요하지 않나 판단해 봅니다.
음. 네, 아무래도 이 회사의 소명에 따라서 이제 그 향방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적자를 지속하고 있는 상황에서 수익성 개선이 무엇보다 절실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 회사 사업 부문의 전망 그리고 투자 전략까지 한번 짚어봐 주세요.
네, 회사의 지금 이 누적 손실 상태는 지금 지속되고 있는데 매출액도 삼 점 일 퍼센트 감소했고요. 영업 손실이 이백이십이 점 오 퍼센트가 좀 감소했고 당기 순손실은 이십이 점 삼 퍼센트를 어, 감소하면서 영업 손실과 당기 순손실을 좀 지속적으로 좀 실현하고 있죠. 오늘 일 분기 보고서 아직 제출되지 않았는데, 어, 실적적인 측면에서 보면 잠깐 좀 감사 보고서 잠깐 볼까요? 자, 삼월 이십오일자 감사 보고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사의 최근 사, 사년도 영업 손실 관점에서는 이천이십 년도에 흑자를, 흑자 기조를 유지해줬기 때문에 최근 사 년간 영업 손실에 관련된 리스크는 현재는 없는 셈인데, 자, 이 부분입니다. 지금 직전 사업연도와 당해 사업연도에 해당될 수 있는 최근 삼 사업연도의 법인세 비용 차감 전 계속 사업 손실률이 이미 이천이십 년도에 오십 퍼센트를 초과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게 된다면 이로 인한 관리 종목 지정 사유가 발생될 수 있는 점이죠. 자, 이 효과 때문에 회사는, 어, 재무구조 개선이 좀 필요했던 상황이고, 이후에 자본 조달을, 자금을 조달해서 회사의 어떤 외형을, 어, 외형을 좀 달리하는 자금 확충 방안이 좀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예상해 봅니다.
음. 네네. 네. 그 대표님, 그러면은 끝으로 이제 투자 전략까지도 한번 짚어봐 주세요.
근데 투비소프트 이제 감자 결정으로 인해서 사실상 단기 낙폭과대가 좀 심했어요. 사월 이십팔일 날 팔백구십이 원에 낙폭 구간을 좀 형성해줬지만 사실상 감자의 시작일로부터, 자, 시작 지점을 여기라고 본다면 천오백 원대에서 지금 전체를 회복했다라고 좀 보기는 어렵습니다. 자, 이 구간만큼의 어떤 갭이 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분간 회사의 어떤 감자 기조가 완전 철회된 것인가, 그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음.
어, 장담할 수 없고 회사의 어떤 결손금의 어떤 이 결손 보전을 위한 목적이 아직 어떤 방향으로 좀 결정된 것이 없기 때문에 이 리스크는 언제든지 수반될 수 있다는 점 잘 참고해 주시고, 지금 신규 매수 관점에서는 이러한 요인들이 매우, 어, 불리한 상황으로 좀 판단이 된 상황이에요.
네네.
어, 제가 생각하는 이 지금 지지 구간은 자, 요, 요 구간인데 천백팔십 원, 천백팔십 원이 이탈되지 않는다면 보유 의견을 좀 제시해 드리는데, 만약에 천백팔십 원이 이탈된다면 추가적인 어떤 감자 리스크도 우리가 좀 염두에서 비중을 축소하는 전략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천백팔십 원이 이탈되지 않는다면 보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 천백팔십 원이 이탈된다면 비중을 좀 축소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자 기조가 아직 완전히 철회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회사 측의 빠른 자금 조달이 필요해 보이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